수수료 쿠폰 기간이 며칠 안 남았다. 원래라면 로페를 진행하고 강장할 매물이 넘쳐났겠지만 지금 이적 시장은 참담하다. 또한 최근에는 확률 조작을 했는지 강화도 잘 안 붙는다. 그래도 걱정 마라. 안전하고 효율 좋은 매물 찾았다. 백구 삼 카 강장 슛! 일 카와 삼 카가 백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? 백사 다섯 장 장당 일 점 육억 구매 확률 오십팔 퍼센트. 백육 다섯 장 장당 사억 구매 확률 사십이 퍼센트. 자, 두 가자. 피방타클 스쿠시 원트 육십억, 이트 삼십이억, 삼트 사억. 모두 부자 되세요.